자, 여기는 여러분을 지금 사자를 갖다가 젖소를 만들어야 되는데, 육적, 욕망적, 마음껏 다 이런 저기를 다 죽여서 나는 죽고 막 젖만 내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 이 환, 환시로 단 이것을 다시 보여달라고 하니까, 예, 이 우리 여기 여러분들 저기 여기 우리가 농사를 짓는 게 있어요. 여기 채소 같은 거 다 이게 유기농으로 짓는데, 난 야생이고 뭐고 고추를 생고추는 잘 안 먹었는데, 고추가 무진장 생고추를 딱 먹는데 무진장 막 이게 막 매우고 막 견딜 수가 없는 생고추인 거야. 근데 이것이 발효가 되고 저기 돼서 나중에 아주 순창 고추장처럼 아주 맛있는 걸로 다니 바뀌는 거야. 기독교는 지금 우리는 신, 여기 영성이, 영성이라는 원어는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거예요. 조문남 목사가 이걸 만들어낸 영성이라고 한 건데, 지금 내가 이거 이, 이 조금 은사는 그냥 있다가 시들어버려요. 조금의 은사는 있다가 하고, 근데 영적으로 준 영성, 주님을 닮아간 이 품성의 능력은 이건 없어지질 않는 거야. 이게 나이가 먹고 세대 갈수록 더 막 익어지는 거야. 지금 주님이 원하는 것은 이러한 생고추 막 매워서 누구도 못 먹는 그 고추에서 누구나 다 유용하게 요리할 때 누구한테나 다 유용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지금 이걸 바꾸는 게 지금 제가 하는 역할이고, 저도 그 과정을 통해서 변했고, 지금 이, 이 영성은 이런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각기 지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보면 종교, 한국은 지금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종교영에 다 붙잡혔어요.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직분활동과 종교활동이 나를 하나님이 구원을 하고 상급을 주고 일이 다 끝났다고 생각해. 바빠서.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신천지가 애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삼십만이라고 해요. 근데 걔들이, 젊은 애들이 김밥 한 덩어리 먹고서니 맨날 전도하러 댕기는 거예요. 걔들 천국 가겠습니까? 우리보다 몇 배를 더 고생하지요. 몇 배를 더 전도하지요. 천국 가겠습니까? 주님은 이 길이 사실은 쉽게 돼 있어요. 우리가 너무 어렵, 만나지 못한 사람이 지금 어렵게 가고 있는 게요. 성경을. 이게 뭐죠? 참, 예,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 말씀은 어거지로 해석하다가 다 멸절한다는 거야. 그냥.